과학이 어려워? 일단 오분만 투자해봐. 우리 주변의 모든 물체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입자로 되어 있다고 한 거 기억나지? 특히 입자들이 스스로 움직이다 보니 입자들이 불규칙하고 활발한 기체 상태의 물질을 이루는 입자라면 입자들이 우리와 충돌하면서 우리가 받는 힘이 있을 거야. 다만 같은 크기의 힘이어도 힘을 받는 넓이에 따라 그 효과가 다를 거야. 예를 들어 연필 양쪽을 누를 때 뭉툭한 곳보다 뾰족한 곳이 더 깊게 눌리는 것처럼 말이지. 그래서 힘을 비교할 때 받는 넓이를 맞춰주는 게 좋을 것 같아. 일정한 넓이가 받는 힘의 크기를 우리는 압력이라고 하지. 기체 입자들 역시 끊임없이 모든 방향으로 스스로 운동하다 보니 모든 방향으로 기체 압력이 작용해. 예를 들어 바람 빠진 공에 공기를 넣어주면 공기 입자들이 사방으로 움직이면서 공을 밀기 때문에 팽팽하게 부풀게 되지. 우리도 대기에 둘러싸였기 때문에 대기 압력을 받고 있는데 이 압력을 대기압이라고 불러. 대기압 역시 모든 방향으로 작용하고 크기는 지표 부근에서 일 기압이야. 만약 높은 곳으로 올라가게 되면 지구의 중력이 작아져 공기의 양이 적어지므로 대기압은 점점 작아지게 되고, 앞서 본 것처럼 물체는 여러 입자들로 되어 있고 그중 기체 입자는 여러 방향으로 움직이지. 그리고 그로 인해 기체 압력도 발생하게 돼. 특히 그 운동은 온도가 높을수록 활발하지. 이제는 이런 성질들을 가지고 기체의 부피 변화를 볼 거야. 풍선이 높은 데 올라갈수록 부풀거나 산 위에 올라가면 갖고 갔던 과자 봉지가 부푼 걸 볼 수 있을 거야. 이건 압력과 부피 관계 때문이지. 먼저 높이 올라갈수록 지구의 중력이 약해져서 공기가 적어지게 되고 압력도 작아지게 돼. 물론 우리가 챙겨간 과자 봉지가 잘 밀폐되어 있다면 봉지 안에 있는 기체 입자수는 그대로일 거고 온도도 그대로일 거야. 다만 바깥 압력이 낮아지다 보니 안에서 밖으로 미는 힘이 바깥에서 안으로 미는 힘보다 상대적으로 크고 그 힘의 불균형으로 봉지 안에 기체 부피는 커질 거야. 공간이 충분히 넓어지고 입자 사이 거리도 꽤 멀어져서 입자들의 충돌이 적어지고 안과 밖의 압력이 같아질 때까지. 이번엔 반대로 봉지 바깥의 압력을 키워볼게. 역시 봉지 안의 기체 입자수나 온도는 그대로야. 다만 바깥의 압력이 높아지다 보니 바깥의 압력이 안의 압력보다 커지게 되지. 즉 입자의 사이의 공간도 기체 부피도 줄어들 거야. 그리고 충돌이 늘어나게 되겠지. 안과 밖의 압력이 같아질 때까지. 이처럼 일정한 온도, 일정한 입자수일 때 기체 압력과 부피는 반비례해. 예를 들어 잠수부가 내뿜는 공기방울 역시 수면을 향해 갈수록 물이 누르는 압력이 작아지니 공기방울의 부피가 커지고 앞서 본 것처럼 과자 봉지도 산에 갈수록 커지기도 하지.
이번에는 압력을 그대로 유지해보자. 냉장고 안에서 찌그러진 플라스틱 물통을 바깥에 꺼냈을 때 물통이 뽁뽁 소리 내면서 펴진 경험이 있니? 이때는 어차피 냉장고 안과 냉장고 밖이니 압력이 달라지진 않을 거야. 물론 기체 입자수도 그대로일 거고. 다만 지난 시간에 말했다시피 입자의 운동은 온도가 높을수록 활발해지지. 그래서 만약 온도가 높다면 같은 압력이고 같은 입자수더라도 입자의 운동이 활발해져서 용기에 더 많이 충돌하게 돼. 그래서 기체 부피가 커지게 되지. 반대로 온도가 낮다면 운동은 둔해지고 용기에 덜 충돌하게 되면서 부피는 줄어들 거야. 이처럼 같은 압력, 같은 입자수일 때 기체의 온도는 부피에 비례해. 예를 들어 햇빛이 비추는 곳에 과자 봉지를 두면 과자 봉지가 데워지면서 부풀어 오르고, 물이 들어있는 오줌싸개 인형에 뜨거운 물을 부으면 인형 속 기체 부피가 늘어나면서 물줄기를 밖으로 내뿜게 되지. 이번에는 기체가 입자로 이루어져 있다는 사실로부터 입자의 운동 관점에서 압력을 살펴보기도 했고, 압력과 부피의 관계, 온도와 부피의 관계를 알아보았어. 물론 공부는 이제부터 시작인 거 알지? 그럼 다음에는 어떤 얘기로 오 분을 떼어볼까?